안녕하세요. 전희경입니다. 호원동, 의정부동, 흥선동, 가능동, 녹양동에서 만나뵌 우리 의정부시 갑구의 소중한 유권자 여러분, 이제 드디어 본 투표일이 다가왔습니다. 의정부에서 만난 많은 분들께 참 과분한 사랑과 격려를 받았습니다. 따뜻하게 손잡아 주시고 의정부의 딸이라며 어깨를 토닥여 주시고 그리고 잘 준비해서 돌아왔으니 꼭 제대로 일했으면 좋겠다라는 성원의 말씀도 주셨습니다. 한편으로는 정말 먹고 살기가 힘들다는 말씀, 하루하루가 정말 무료하고 노년의 삶이 또 어렵다는 말씀도 많이 들었습니다. 이 모든 분들이 의정부가 미래로 가는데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실 분들입니다. 저는 의정부에서 키워주신 의정부 사람입니다. 의정부 출신으로 중랑천변에 부모님 손을 붙잡고 촐랑촐랑 기쁘게 뛰어다니는 우리 아이들처럼, 그리고 하원길에 엄마 손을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손으로 붙잡고 걸어가는 아이들처럼 저도 의정부에서 어린 시절과 학창 시절을 모두 보냈습니다. 그렇기에 의정부의 어제와 오늘의 모습을 똑똑히 알고 있습니다. 의정부의 구석구석을 새삼스레 공부하지 않아도 될 만큼 머릿속에 가슴속에 들어있습니다. 이제 의정부에서 키워주신 저 전희경이 시민 여러분들과 똑같은 간절한 마음으로 의정부의 근본적인 변화를 이루어 나가고 싶습니다. 저는 의정부에 대표적인 기업이 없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대표적인 일자리들이 없는 것이 너무나 가슴이 아픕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근 전쟁에 시달리고 성인이 되면 일자리 찾아 뿔뿔이 떠나버리고 흩어지고 마는 의정부의 모습이 정말 안타깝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의정부에서 공부해도 좋은 상급 학교 가고 좋은 회사 다니는 그런 의정부를 꼭 시민분들의 손을 붙잡고 만들고 싶습니다. 존경하는 의정부 시민 여러분, 의정부에 이제 본격적인 기회가 열립니다. 중앙정부의 관심이 이미 의정부로 모이고 있습니다. 이 관심을 우리 삶을 바꿀 구체적인 실천으로 만들어낼 근본적인 변화, 그리고 구체적인 힘이 필요합니다. 저 전희경이 그 일을 해낼 수 있도록 대표 선수로 꼭 세워주십시오. 저 전희경이 의정부 시민 여러분들과 똑같은 간절함으로 의정부의 숙제들을 풀어가겠습니다.
개인과 개인이 경쟁하는 것처럼 도시와 도시도 경쟁합니다. 의정부도 바야흐로 그 경쟁의 한가운데 있습니다. 남양주가 구리 하남이 저 남쪽에 판교, 용인, 동탄, 화성이 치고 나갈 때 의정부는 어디에 있었는지 다시 한번 자문해 봅니다. 이제 다시 옛날의 명성을 되찾고 1등 되찾아오는 의정부를 위해서 저는 의정부의 그 어떤 경쟁력도 다른 도시에 뒤지지 않게 하겠습니다. 교통, 주거환경, 일자리, 교육도시 의정부, 그 미래를 향해서 꼭 전희경을 선택해 주십시오. 지난 시간 매 순간이 정말 감사했고, 그리고 마지막 본투표일 날 꼭 잊지 마시고 기호 2번 전희경을 선택해 주셔서 의정부가 키워주신 저 전희경이 의정부를 함께 키워갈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십시오. 소중한 기회 꼭 부탁드립니다. 2번 전희경, 의정부가 키워주신 준비된 새 일꾼, 의정부의 힘있는 미래 전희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